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편안한 세상입니다. 네, 편안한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지난번 영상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이제 인챈트 방인데요. 네, 지난번에는 제가 캐릭터 서버를 선택하고 또 캐릭터를 선택하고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은 바로 이제 레벨업을 올리셔야 될 거잖아요. 네, 레벨업을 어떻게, 처음에 일 레벨인데 어떻게 하면 빨리 올릴 수 있을까, 좀 더 빠르게 올릴 수 있을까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죠. 먼저 지난번처럼 마찬가지로 ladder 서버에서 이렇게 캐릭터를 만든 캐릭터 아마존으로 지금 접속을 했고요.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디아블로 화면이 나타납니다. 네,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제 만약에 혼자 즐기고 싶으시면 이렇게 만들기를 누르셔서 이렇게 방을 이렇게 게임 명칭을 쓰시고 그 다음에 뭐 비밀번호를 이제 거신 다음에 게임을 만드셔서 즐기시면 되고요. 보통은 여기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호를 안 거신다면 이 아래쪽에 참가 플레이 수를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여기를 체크 표시하셔서 레벨, 그 레벨 차이를 만드셔서 이제 해당 레벨이 못 들어올 수도 있게끔 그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레벨 차이 제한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처음에 시작하면은 이쪽에 노멀, 네, 노멀 난이도만 표시가 될 거고요. 이제 액트 원에서 액트 파이브까지 클리어를 완료하시면 네, Nightmare 난이도로 넘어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나이트 원에서 Night Act 파이브까지 클리어를 하시면 헬 난이도가 열리겠죠. 그럼 여기 헬 난이도에서 액트 원에서 액트 파이브까지 클리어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헷갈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알던 정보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실 수 있게 설명해 드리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ladder 서버는 대기열이 엄청 심합니다. 네, 지금 한번 보실게요. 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대기열이 만대기예요. 지난번 시즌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지금은 방을 한번 만들기 위해서는 자그마치 일만 대기열입니다. 네, 와, 이거 일만 대기열 미칩니다. 네. <laughs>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이거 일만 대기열이면 거의 게임 한 판 하려 그러면 한 이삼십 분 기다려야 돼요. 와, 미칩니다, 미쳐. <laughs> 지난 시즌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네, 그냥 몇 천 정도였는데 지금 벌써 시즌이 후반기로 접어들었는데도 벌써 아직도 만대기가 안 떨어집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이렇기 때문에 물론 참 이게 애매한 게 뭐 서버를 줄인 건지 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진짜 이렇게 만대기가 이번 시즌에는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방을 한번 만드시려면 이십, 삼십 분씩 걸리기 때문에 미리 방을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카오스 큐브 회원이신다면 카오스 큐브를 조금 이렇게 둘러보시다가 방이 만들어지시면 그때 조금 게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방을 만드셔서 즐기시면 되고요. 네, 아쉽게도 이번 시즌에는 이런 만대기가 있다는 거, 스탠다드 서버도 대기열이 심합니다. 한 천오백에서 이천 안팎 정도 되는데 만약에 ladder 시즌에 이 대기열이 너무 심하셔서 게임을 즐기기 조금 그러신다, 그렇다면은 스탠다드 서버로 만드셔서 이제 조금 즐기시면 그나마 괜찮으실 거예요. 그쪽도 스탠다드 서버도 인챈방도 있고요. 네, 여러가지 액트 버스를 해주시는 기사님들도 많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은 이런 식으로 만드셔서 즐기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영상은 이제 인챈트입니다. 레벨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처음에는 레벨 일 레벨이기 때문에 여기 참가를 누르셔서 네, 참가를 누르셔서 이렇게 보시면 인챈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챈이라고 써져 있는 방들을 클릭을 하시면, 네, 이렇게 인챈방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중간에 고레벨의 sorceress가 있죠. 이 sorceress 때문에 이제 안에 들어가시면 그 방에서 인챈트를 버프를 걸어줍니다. 네, 인챈트를 버프를 걸어주기 때문에 이런 데에 들어가셔서 이제 인챈트 버프, 그 법사의 마법 스킬을 받고 사냥을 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적들을 두 방, 세 방 때릴 거를 한 번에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점 기억하시면서 네, 한번 찾아볼게요. 또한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아셔야 될 게 위에 보시면 타임이 있죠. 네, 위에 보시면 요 타임이 있습니다. 시간. 시간이 이렇게 엄청 오십육 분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미 인챈트가 방이 종료가 됐거나 너무 오래 생성된 방이에요. 엄청 오래된 생성된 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또 다른 방은 여덟 시간이나 됐죠. 이렇게 방이 오래된 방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실 때 이렇게 찾아보시고, 네, 이렇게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보시고 방이 최대한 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방, 이렇게 네. 아이고, 지금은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네, 접속을 못했어요. 이렇게 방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한 뭐 십 분 미만이나 뭐 이런 방 들어가시면 훨씬 좋겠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테니까. 그래서 항상 방을 접속을 하실 때 이 위쪽에 그 방이 얼마나 지금 만들어졌는지 이 위쪽도 확인해 보시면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계속 들락날락 하면은 이게 또 대기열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기껏 게임하려고 들어갔는데 아, 이게 방이 벌써 종료가 되고 다른 방 가시면 다른 방 가려고 이제 나왔는데 대기열이 걸렸어요. 배틀넷이 계속 접속이 안 되고 그러면은 아, 이게 난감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서 먼저 접속하기 전에, 방에 입장하시기 전에 이 위쪽 상단에 얼마나 방이 만들어졌는지 그 시간을 보시고 들어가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 디아런, 바알런도 똑같습니다. 위에 시간을 보시고요. 위에 시간을 보신 다음에 이제 입장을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런 같은 경우에도 보통 오 분 미만으로 끝나기 때문에 이 위쪽에 보시고 만약에 오 분 이상 넘어갔다 그러면은 보통 바알런으로 넘어간 거죠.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클리어하시고 헬 난이도까지 가셨는데 이제 디아런까지 이제 도실 수밖에 없다, 바알런은 못 돈다, 레벨이 안 맞아서, 그럴 때는 이제 이 위에 시간을 보시고 접속을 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조금 대기열에서 이제 밖으로 방으로 빠져나왔을 때 대기열이 안 걸릴 확률이 조금 덜 하니까, 걸릴 확-, 확률이 조금 덜 하니까 괜찮은 방법이죠. 한번 그러면 인챈트 접속해 보겠습니다. 네, 금방금방 차기 때문에 시간도 바로바로 확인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한 사 분 정도 됐는데요. 이렇게 방을 입장을 하시면 이렇게 지금 파티를 걸어줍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 소서리스가 레벨이 가장 높죠. 이렇게 파티를 걸어주면 지금 방금처럼 인챈트, 이렇게 마법 버프를 지금 각각 캐릭터한테 다 걸어주잖아요. 그렇게 걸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데미지, 데미지 보시면 지금 레벨은 일 레벨인데 데미지가 이천이에요. 와하. 왜 그러냐면 이 소서리스가 인챈트 스킬이 있어요. 인챈트 마법 스킬이 있어서 그 인챈트 마법 스킬을 이렇게 걸어주면 데미지가 이천 이상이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그 무기도 빨간 색깔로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훨씬 더 빨리 레벨도 오르겠죠. 왜냐면 적들을 두 번, 세 번 때릴 거를 한 번만 때리면 되니까. 네, 이렇게 버프를 받으셔서 인챈트 방을 이용을 하시면 조금 더 손쉽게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사냥해 볼게요.
몬스터를 지금 다 잡으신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보시면 네, 이렇게 한 번에 네, 이렇게 빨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면은 조금 더 빠르게 레벨업도 할 수 있고요. 네, 한 번씩만 때리면은 바로바로 사냥이 되니까 이런 인챈방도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dder도 지금 대기열이 심하지만 인챈방이 많이 운영 중이고요. 또한 스탠다드 서버도 많이 인챈방이 이용 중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이렇게 인챈방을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레벨을 빠르게, 조금 더 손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인챈방으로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잠깐 사이에 벌써 삼 레벨이 됐죠. 인챈트 스킬은 아무래도 지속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지속시간에 따라서 조금 이제 캐릭터가 얼마나 세팅되어 있냐에 따라서 지속시간이 조금 달라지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한 십 분 이상은 가는 것 같던데, 네, 십 분, 십오 분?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경험치 성소, 중간중간 경험, 경험치 성소를 얻으시고 사냥을 하시면 조금 더 많이, 조금 더 경험치를 조금 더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인챈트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어, 앞쪽 부분에 좀 말이 많아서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인챈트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이제 또 다른 도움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복귀하시거나 새로 신규 유저분들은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